네, 유대인의 자부심 두 가지가 무엇이라고 얘기했지요? 첫 번째는 율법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는 할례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것은 유대인들의 자랑이요 자부심이었으며 그리고 그들의 착각의 근원이기도 했습니다. 근데 그들의 착각의 근원이 근본적으로는 이 구원관, 즉 하나님의 구원관을 오해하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율법과 할례가 하나님의 구원의 방정식을 오해하게 만들었는데요. 그러면 우리는 무엇에서 그들이 오해를 했고, 그렇다고 한다면 바른 구원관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바로 알아야 하겠지요. 우리가 신앙생활, 믿음생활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어떻게 구원을 받았는가에 대한 부분입니다. 우리 그렇다고 한다면 정말로 바른, 올바른 구원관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유대인들의 오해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 이 단어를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이신칭의. 제가 강의를 어렵게 하는 사람은 아닌데요. 되도록 아주 쉽게 하려고 하는데요. 조금 어려운 말을 썼지요. 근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자는 써, 이, 그러니까 한자죠. 그러니까 믿을 신, 칭할 칭, 그리고 의로울 의입니다. 자, 그러면 보세요. 믿을 신, 믿음으로써 의롭다 칭함을 받다. 자, 이것이 기독교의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중요한 교리입니다. 자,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는가라고 이야기할 때 우리는 어떻게 구원을 받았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죠. 보십시오. 신, 믿음으로써 의롭다 칭함을 받다죠. 죄인이었지만 의롭다 여기심을 받다. 무엇으로서요? 네, 믿음으로써. 우리는 믿음으로써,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구원함을 얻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기독교의 가장 중심적인 구원의 교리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이신칭의 믿음으로써 의롭다 칭함을 받는다고 하는 이 가장 중심되고 기본적인 교리가 굉장히 우리 세상 방식으로는 이해하기 어려운 교리입니다. 자, 제가 그걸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이신칭의가 왜 세상 논리로는 이해하기 어려운가? 세상의 논리가 다르기 때문이죠. 보십시오. 자, 구원함을 얻는 것이 믿음으로써 된다는 이야기인데, 여러분 보세요. 세상 논리는 어떻습니까? 세상 논리로는 우리가 무엇인가를 얻으려고 한다면 무엇인가를 노력해야 돼요. 그것을 얻고자 어떤 대가를 치러야 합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첫 번째, 자, 우리가 대학에 가고자 한다고 해봅시다. 우리 학생들, 대학에 가려면 뭘 해야 됩니까? 노력해야 됩니다. 대가를 치러야 합니다. 뭘 대가를 치러야 되죠? 공부를 해야죠. 열심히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성적을 받아야 합니다. 이것을 쌓아야 내가 대학이라는 목표에 이를 수 있습니다. 그죠? 이것을 얻을 수 있어요. 자, 두 번째, 대학에 갔어요. 그 다음에 하는 게 뭐죠? 취업이죠. 자, 취업은 또 어떻습니까? 자, 취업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마찬가지입니다. 노력을 해야 됩니다. 대가를 쌓아야 합니다. 업적을 쌓아야 되죠. 뭘 쌓아야 됩니까? 스펙을 쌓아야 되죠. 기업에 취업하기 위해서 무엇인가를 노력을 해야 됩니다. 쌓아야 합니다. 자, 취업을 했습니다. 회사에 들어갔어요. 회사에 들어갔다고 끝이지 아니죠. 승진해야 되죠. 네, 승진하려면 뭘 해야 됩니까? 그냥 가만히 앉았다고 승진해주지 않죠. 네, 승진하려면 그 회사에서 업적을 쌓아야 됩니다. 무엇인가를 성취해야 돼요. 그래서 인정받아야 돼요. 즉, 보십시오. 다 하나같이 세상의 논리는 무엇인가를 얻기 위해서는 대학, 입학, 취업, 승진, 무엇인가를 얻기 위해서는요, 노력을 해야 돼요. 그리고 대가를 치러야 돼요. 이게 세상의 논리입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구원함을 얻는 것도 우리가 무엇인가를 노력하고 대가를 치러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세상 논리로 바라본 어떤 구원을 얻는 방법이지 않을까요? 그렇죠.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무엇인가 노력하고 대가를 치러야 한다. 이것이 세상의 논리잖아요. 유대인들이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유대인들은 어떻게 생각했느냐? 자, 첫 번째 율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율법. 유대인은요, 구원을 어떻게 얻는가? 율법을 행함으로. 율법을 행한다는 것은 율법을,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을 지킴으로써, 즉 내가 하나님의 율법을 하나라도 어기지 아니하고 다 지킴으로써, 즉 내가 노력하는 거죠. 내가 대가를 치르는 겁니다. 그럼으로써 구원을 얻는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믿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보십시오. 기독교의 중심 교리가 뭐라고요? 믿음으로써 의롭다 칭함을 받는다는 거예요. 노력이나 대가가 아니라 믿음, 믿음, 믿음으로써 의롭다 칭함을 받는다. 그러니까 아니 세상 논리로는 무엇인가를 해야 되고 노력해야 되고 대가를 치러야 하는데 단지 믿음으로써 구원함을 얻는다고 하니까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이죠. 그래도 되는가 싶은 것이죠.
자, 그런데 로마서 4장 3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바울이요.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다시 한번요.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믿으니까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향하여 의롭다 여겨주셨다라는 거예요. 그가 무엇인가를 행하고 노력하고 대가를 치러서가 아니라 믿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주신 후손에 대한 약속을 믿었을 때에 그것을 의롭다 여겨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해가 되지 않지요. 세상 논리와 너무 다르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이 어떤 논리들을 펼쳐나가는지 그 다음 구절에 보시죠. 로마서 4장 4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자, 보십시오. 4절에 보니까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어떤 사람이 일을 했습니다. 일. 자, 일을 하면 뭐를 받아야 됩니까? 네, 월급을 받아야죠. 성경 본문에서는 이것을 삯이라는 단어로 표현하기도 하고 또 보수라는 단어로 표현을 했는데, 내가 어떤 일을 했습니다. 일을 했으면은 삯과 보수, 월급을 받는 거는 당연한 겁니다. 그리고 당연하게 내가 요구해야 할 것입니다. 그죠? 4절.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그가 받은 월급, 삯, 보수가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진다. 그렇죠. 맞습니다. 내가 대가를 받은 것이니까요. 내가 월급을 얻기 위해서 일하는 노력과 대가를 한 것이니까요. 그렇죠. 근데 5절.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보세요. 일을 아니할지라도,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노력과 어떤 대가를 치르지 아니하였어요. 그런데 그것뿐만 아니라 그 사람이 경건하지 않아요. 즉 구원을 받을 만한 어떤 조건과 자격이 전혀 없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런 자를 의롭다 하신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 믿음을 의로 여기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내가 구원을 받기 위해서 무엇인가를 행한 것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나 나를 대신하여 나의 죄값을 치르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이 있으면 그 믿음을 내가 한 것이 없는데 그 믿음을 의로 여겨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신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구원 방정식이요. 그것이 바로 이 심층이 가장 중요한 믿음으로써 의롭다 여기심을 받는다라는 교리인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그러면 무엇일까요? 이것을 한마디로 하면 여러분 굉장히 좋아하는 단어 있으시죠?
이게 바로 은혜입니다. 은혜. 은혜를 상당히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찬양할 때 막 뭔가 참 할 때 막 받는 걸 은혜라고 하는데, 그런 분들에게 당신은 은혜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라고 물어보면 대답을 못합니다. 은혜요? 글쎄요, 뭔가 이렇게 뭐 감동적인 거 아닐까요? 여러분, 은혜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은혜는 설명할 수 있는 것이어야 합니다. 우리 기독교, 우리 성경의 모든 것은 설명할 수 있는 것이어야 합니다. 어떤 감정이나 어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것들이 아니라는 것이죠. 자, 보세요. 은혜라는 게 뭐냐? 은혜라는 것은요, 잘 들으십시오. 정의를 내리겠습니다. 내게 꼭 필요한 것, 내게 반드시 있어야 하는 것인데, 내가 이거 없으면 죽는데, 그런데 내가 스스로 그것을 얻지 못해요. 내가 스스로 얻지 못해요. 내가 나한테 꼭 필요하고 반드시 있어야 되는데 내가 뭔가를 해서 얻을 수 없어요. 그런데 누군가가 나에게 그것을 거저 주었어요. 그게 바로 은혜입니다. 보세요. 내가 노력과 대가를 치르지 않았어요. 내가 스스로 한다 하여도 구원함을 얻을 수 없어요. 그러나 예수께서 날 대신하여 십자가 위에서 모든 의로움을 다 성취하셨어요. 그리고 내게 필요한 그 의로움을, 내게 없어서는 안 될 그 의로움을 내 것 삼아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구원함을 얻게 된 것이고, 그것이 바로 은혜라는 것입니다. 즉 이신칭의 믿음으로써 구원함을 얻는다는 것은 바로 은혜인 것입니다. 네, 지금까지 율법과 구원과의 관계에 대해서 좀 살펴보았습니다. 유대인들은 율법을 행함으로, 율법을 지킴으로써 구원함을 얻는다라고 생각했지만 율법과 구원의 관계는 없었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유대인들이 자부심을 여겼던, 그리고 그들의 자격이라고 여겼던 할례. 할례는 그러면 구원과 관련이 있는가? 유대인들은 어떻게 생각했냐면, 할례는 자신들이, 유대인들이 많이 할례를 받지 않습니까? 즉, 이 할례를 받은 것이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 하나님의 선택받은 특별한 백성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자신들만 구원함을 얻는다. 즉, 할례를 받은 자가 구원을 얻는다라고 생각을 했죠. 할례와 구원이 관계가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자, 이제는 이 할례와 구원이 관련이 없음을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자, 이것을 푸는 것은요, 생각보다 굉장히 단순한 논리입니다. 사도 바울이 어떤 논리를 쓰냐면, 자, 할례라는 것이 구원과 관계없음을 증명하려면, 자, 구원이라고도 할 수 있고 칭의, 즉 의롭다 여기심을 받는 것. 자, 만약에 칭의, 즉 의롭다 여기심을 받는 게 할례 전이었다라고 한다고 한다면, 자, 보세요. 할례 할례가 이렇게 있어요. 이 시점에서 할례를 받았습니다. 근데 만약에 구원함을, 칭의, 의롭다 여기심을 받은 게 할례 만약에 전이냐 후냐를 따져봐야 되는데, 이것에 따라서 우리가 할례와 구원이 관계가 있냐 없냐를 알 수 있다는 거예요. 만약에 의롭다 여기심을 받는 것이 할례 받은 이후에 주어진다고 한다면 이 의롭다 여기심을 받는 것, 구원은 이 할례와 무엇인가 연관성이 있다라고 볼 수 있겠지요. 할례를 받은 이후에 칭의가 이루어지니까요. 그런데 만약에 그것이 아니라 칭의, 의롭다 여기심을 받는 것, 구원이 할례 이전에 만약에 일어난다. 그렇다고 한다면 할례와 구원은 관계성이 없는 것으로 우리는 알 수 있겠죠. 자, 이것을 살펴봐야 합니다. 자, 사도 바울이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예로 든 사람이 또 아브라함입니다. 자, 창세기 12장, 15장, 17장이 있는데, 자, 12장은 이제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부르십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너는 복이 될지라 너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복을 얻게 될 것이다. 즉 약속, 언약을 주세요. 자, 15장은 그럼 뭐냐? 아까 제가 1부에서 설명드렸죠. 이 언약 체결식, 쪼갠 고이 사이로 횃불이 지나가는, 그래서 내가 너와 맺은 이 언약을 반드시 지키겠다라고 하는 이 언약 체결식이 15장에 나오고요. 그 다음에 17장에 가서야 할례라는 것이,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13년 만에 나타나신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신 하신 말씀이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할례를 행하라. 17장에 나타나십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칭의, 의롭다 여기심을 받는 것, 아브라함이 의롭다 여기심을 받는 것은 그러면 어디일까요? 창세기 15장 6절 말씀에 그것을 이야기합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창세기 15장 6절 말씀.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칭의가 창세기 15장 6절에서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셨고 아브라함이 이 약속을 믿으니 그 믿음을 의로 여기시고 15장에 나옵니다. 언약 체결 시 바로 이전에 하나님께서 그의 믿음을 보시고 의롭다 하세요. 의롭다고 여겨주세요. 그러면 할례 이전이에요. 그러면 이 논리로 할례 전에 있다고 한다면 칭의 구원이 할례와 관계가 없다는 것이 밝혀진 것이지요.
언제 칭의 되었는가? 아브라함이 언제 의롭다 여기심을 받은가? 무할례시였다라는 겁니다. 즉 할례를 받지 않았을 당시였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즉 이건 무슨 뜻입니까? 할례가 구원과 관련이 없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지요. 네, 당시 유대인들은요, 아브라함의 후손, 육신적 후손이다. 자신들이 아브라함으로부터 나왔다. 그래서 육신적 후손이다. 즉 우리가 아브라함의 후손이고 아브라함처럼 할례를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구원, 칭의 받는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즉 자신들이 아브라함의 후손, 하나님께 약속을 받은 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의 후손에게도 이 약속을 이어가셨거든요. 그러니까 자신들이 바로 이 약속을 받은 자다. 이 말은 곧 자신들이 곧 상속자다. 구원함을 얻는 자다. 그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즉 육신적 직계 후손이고 그리고 우리가 할례를 받았기 때문에 아브라함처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바로 구원함을 얻는다. 칭의, 우리만이, 유대인만이 구원함을 얻을 자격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여기서 사도 바울이 여기서 반론을 제기합니다. 어떤 반론을 제기하느냐? 유대인만이 아브라함의 후손이 아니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모든 믿는 자, 모든 믿는 자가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어떤 육신적인 후손, 할례라는 것이 구원의 조건, 칭의의 조건, 자격이 되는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만이 칭의, 구원의 조건이 되기 때문에 모든 믿는 자가 곧 아브라함의 후손이다. 육신적인 후손이 아닐지라도 믿는 사람은 아브라함의 후손이다. 그렇다면 이것이 무슨 뜻일까요? 아브라함의 후손이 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뜻입니다. 약속을 받은 자, 약속에 참여한 자가 된다는 것이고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을 상속자가 된다는 뜻이고 그리고 구원함을 얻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뜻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이 된다는 것이요. 근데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느냐? 유대인 너희뿐만 아니라 칭의, 구원은 믿음으로 되는 것이기 때문에 모든 믿는 자가 곧 아브라함의 후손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4장 23절, 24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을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믿는 우리 역시 아브라함의 후손이다 이야기하면서 아브라함만 의롭다 여기심을 받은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우리도 그 의롭다 여기심 칭의 믿음으로써 의롭다 여기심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이고 아브라함의 후손이라는 것이죠. 근데 그 믿음은 어떤 믿음이냐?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그것을 믿는 것, 그분의 살아나심, 부활하심을 믿는 것, 그 믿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브라함만이 아니라 우리도, 아브라함도 율법을 행함과 그리고 할례를 받음으로 구원함을 얻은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도 믿음으로 의롭다 여기심을 받고 구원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후손인, 영적 후손인 우리도, 우리 역시도 어떤 노력이나 대가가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구원함을 받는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구원함에 있어서 우리에게 어떤 자격이나 조건을 요구하지 않으셨습니다. 세상 논리로 따지면 무엇인가를 얻기 위해서는 자격이 필요합니다. 또한 조건이 있어야 합니다. 내가 노력을 해서 이런 자격과 또 대가를 치러서 이런 조건을 갖춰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자격과 조건을 요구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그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 그를 죽음 가운데에서 부활하신 주로 믿음, 그 믿음을 조건으로 우리를 구원하셨다. 근데 여러분, 이것이 은혜라고 제가 설명했는데 그 믿음조차 선물로 주셨다. 은혜로 시작이고 은혜로 마치고 은혜 위에 은혜인 것이죠. 우리가 구원함을 얻은 것은 우리가 어떤 믿음, 이것도 믿음조차도 어떤 행위가 아니라 그 믿음조차도 선물로 주신 것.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가 구원함을 얻은 것은 하나님이 다 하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그것을 우리 것 삼아 주신 것입니다.
네, 지금까지 오직 믿음, 즉 구원함은 율법을 행함도 율법을 지킴으로 인함도 아니고, 그리고 할례라는 어떤 자격을 취해서도 아니고, 오직 믿음으로만 의롭다 여기심을 받을 수 있고 그리고 구원함을 얻는다라는 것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자, 오직 믿음. 이것이 우리 기독교의 가장 중심적이고 가장 기본적인 구원의 교리인 것입니다. 제가 강의에 앞서서 올바른 구원관을 가져야 한다, 복음이 말하는 올바른 구원관을 가져야 한다고 얘기했는데, 바로 복음이 말하는 올바른 구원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전해주신 그 복음이 말하는 올바른 구원관은 오직 믿음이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만 더 같이 알아야 합니다. 오직 믿음인데 무엇에 대한 그 믿음의 대상이 누구인가인 것이죠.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이단이 가장 많은 나라가 어딘지 아십니까? 이단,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자신을 향해서 구세주다, 내가 구원자다, 내가 교주다 라고 하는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가장 많습니다. 나를 믿어라. 나를 믿으면 구원함을 얻을 것이다. 나에게 어떤 노력을 하고 대가를 치러라. 그러면 구원함을 얻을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사이비 교주들, 이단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자, 오직 믿음이라는 것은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 믿음의 대상이 누구인지도 우리는 분명히 같이 알아야 이러한 이단의 유혹과 현혹에 휘말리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이 무엇이라 말합니까? 사도행전 4장 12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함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이만희도 아니요, 안상홍도 아니요, 다른 어떤 사람으로도 아니고 다른 이름으로도 아니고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예수 그리스도 말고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그러면 우리는 누구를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구원을 받을 만한 유일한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오직 믿음과 함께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단어는 오직 예수. 오직 예수인 것입니다. 오직 믿음, 오직 예수, 오직 예수를 오직 믿음으로 구원함을 얻을 수 있다라는 이 가장 기초적이고 중요한 논리를, 교리를 잃어버리지 아니하심으로 복음에 따른 올바른 구원관을 가지고 믿음 생활, 신앙생활 해 나가시는, 또한 이 구원을 확신함으로 구원받은 자로서 앞으로의 삶을 살아가시는 시청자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상으로 4강 모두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